그거 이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차에서 조심해요. 엄청 뜨거워요.
오늘은 저, 저 넷째 며느리하고 와서 또 옥수수를 또 협찬 받네, 협찬.
아, 요건 됐다. 요런 게 맛있는 거네. 이 물이 자꾸 튀어나오잖아.
아, 이게 어.
이거 너무 작지 않나?
또, 또 있겠지?
지금 얼마나 산 거야?
저것도 하나 사가지 뭐.
내가, 내가 살게.
이만 원? 이만 원이요.
내가 살게.
열두 개가
아, 얼굴이 뻘겋노.
하나 드리시지 그럼.
음.
아니요.
오, 이 서른 개요?
예.
어휴,
이거는 아, 이거 되게 좋아요.
네?
이게 되게 좋아요. 근데 내가 이거 오천 원 먹고 주는 거야. 하나도 더 안 붙여.
감사합니다.
이게 삼십 개.
할머니 못 들어. 나도 못 들어요.
주세요.
삶은 것도 좀 사야지.
삶은 건 오천 원, 세
가서,
이게,
개.
가서 삶는 게 낫지 뭐.
이게 얼마?
응.
이만 오천 원?
예.
자, 돈을 누가 빨리 내나 보자.
내가, 내한테 있어, 내한테 있어.
아, 우리 저 막내, 우리, 우리 재수씨가 빨리 내나, 엄마가 빨리 내나.
내한테 있다고. 야! 내한테 있어, 내한테.
아, 엄마가 쏜대. 엄마가 싸.
내한테 있다.
아니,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내한테 있다니까.
아니, 엄마 돈은 누구, 누구야? 딸이야, 며느리야?
며느리요. 넷째 며느리.
아.
아니, 제가, 제거 받으세요.
여기서.
아, 진짜 왜 그래.
아, 나도, 아, 이거 엄마 이겼어, 엄마 이겼어, 엄마 이겼어. 자, 엄마가 이겼어.
아우, 나 내 어머니.
엄마가 이겼어.
그래, 아이고, 오랜만에 막 돈 수억 나온다, 수억 나와.
어머니 힘없다는 거 다 뻥인 것 같아.
재수씨는 다음에 한번 싸요.
나야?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쏘면 되겠다, 아메리카노.
이거, 이거 들고.